세월의 빠르기가 흐르는 강물 같아서 또 한 주간이 지나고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간 또 말씀과 기도 중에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하루하루 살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요란하고 병들고 세상은 낙심과 절망이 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품고 천국의 희망을 품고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1장 4절 5절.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재림의 책이라고 부릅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왜 재림에 대한 강조가 강하냐 하면은 이른바 네로 황제의 박해를 앞두고 핍박의 먹구름이 밀려 들어올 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많은 성도들이 다가오는 핍박에 기가 죽고 염려가 되고 아주 낙심해 있을 때입니다. 그럴 때에 사도 바울은 재림하시는 주님 마음에 모시고 어떤 핍박도 천국 소망을 생각하고 견뎌라, 그런 뜻에서 핍박을 앞둔 그 당시의 성도들에게 재림하실 예수님을 붙들고 핍박을 이기자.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가 재림의 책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4절과 1장 4절과 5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좋은 시절에만 택하심이 아니고 환난 시에도 핍박하는 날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은혜 받고 성령 받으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걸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오히려 은혜 받기 전보다 더 큰 시험, 더 큰 환난이 닥쳐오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 뭐이 달라졌느냐? 주님을 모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전에는 시험이 오면은 낙심하고 주저앉았지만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뒤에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희망을 주시는 것이 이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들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형제들아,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하셨다. 선택하셨다. 평화시에도 좋은 날 때도 궂을 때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이다. 5절이 중요하지요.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복음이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이루어진 복음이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환난 날에 우리가 본을 보였지 않느냐. 베드로 사도가 본을 보였고 나 바울이 본을 보였고 본을 보인 그 본을 따라서 닥치는 시련, 핍박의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이 임한 것이다. 그래서 복음의 확신에 대해서 5가지를 우리가 공부했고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 기독교 개신교 신앙에는 4대 원리, 4대 원리, 4대 정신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4대 원리. 첫째는 오직 믿음으로 솔라 피데. 둘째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솔라 그라치아. 셋째, 오직 성경 말씀 솔라 스크립추라. 끝으로 만인 제사장. 예수를 믿는 그 순간, 거듭난 순간부터 우리는 제사장이다. 세상에서 장사하는 제사장, 교사하는 제사장, 농사짓는 제사장, 목회하는 제사장, 다 우리는 제사장인데 그냥 제사장이 아니다. 왕과 같은 제사장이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나라 시민들이다. 그런 긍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처지에 어디에 가든지 당당하고 확신을 가지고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하시지요? 예. 그런데 우리 신앙에는 구원에 이르는 4대 원리, 4대 정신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4대 원리는 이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총으로, 오직 성경이다. 교황이나 교회 역사나 이런 게 구원에 이르는 길이 아니다. 오로지 성경에 계시된 바 오로지 성경으로 은혜받고 구원에 이른다. 그리고 만인 제사장. 그러면 4대 정신은 뭐이냐? 첫째는 개인에 대한 정신, 가정에 대한 정신, 교회에 대한 정신, 사회와 국가에 대한 정신, 요 네 가지. 개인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개인, 구원의 확신. 둘째, 가정은 경건하고 행복한 가정. 그래서 칼빈 이래로, 말틴 루터 이래로 교인들은 가정을 소중히 합니다. 가정. 가정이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또 교회가 경건한 교회. 마지막으로 사회와 국가는 정의로운 국가. 국가의 정의가 빠지면은 그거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국가입니다. 성경은 그런 정권은, 그런 권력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런 정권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항하고 선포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자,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이 사회와 국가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느냐. 정의로운 국가, 공평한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에 다져야 할 것이 뭐이냐? 로마서 12장 1절. 우리가 은혜 받고 임마누엘 하나님 모시고 우리 기도가 응답받으면서 천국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데 직장생활, 사회생활, 국민으로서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하느냐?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앞에 복음의 본질이 나옵니다. 요즘 쓰는 말로 팩트, 복음의 팩트가 그러므로 앞에 예수님이 우리 위해 사람으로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뒤에 우리들의 삶의 윤리, 실천이 나옵니다. 12장 1절 다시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구약시대에는 양이나 염소, 소, 심지어 비둘기까지 제물로 제사 지냈습니다. 제물로 제사 지내를 하면 제물의 목에 동맥을 탁 끊으면 피가 나옵니다. 그리고 피를 받고 그 제물은 죽습니다. 그 제사 드리는데 지금은 예수님이 한 번의 제사 제물이 돼서 제사 끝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살아있는 제물로서 살아가는 거다. 산 제물이 되어라. 산 제물로 사는 거다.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래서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다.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예배가 돼야 된다. 구약시대에는 제사 지낼 때마다 양이나 염소나 소나 비둘기로 제사 지냈는데 그 제사는 예수님이 다 끝냈다. 너희가 살아가는 날마다 삶이 살아있는 예배, 제물이 돼야 된다. 이것이 진정한 예배다. 참 깊이 있는 말씀이지요. 2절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본문입니다. 2절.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의 풍속, 가치관, 세상 풍조를 본받지 말아라. 세상 휩쓸려 들지 말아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세상에 뒤쫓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라. 새로워져라. 그래서 변화가 되라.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을 줄이면 변화되어 변화시켜라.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피공로로 변화가 된 뒤에 세상을 변화시켜라.
영적으로 믿음으로 변화된 뒤에 교회에서만 가만히 있으면 그거는 50점이야. 50점. 변화된 우리가 살아있는 제물로 바람직한 예배로 세상을 변화시켜라. 2절 다시 읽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 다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 은사장이라 하는데 9가지 은사가 나옵니다. 9가지 은사 중에 영분별의 은사, 무엇이 옳고 무엇이 나쁘고 무엇을 해야 되고 안 해야 될 것, 이걸 분별하는 은사, 분별의 은사가 나옵니다. 내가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돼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 기준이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것, 반대해야 될 것, 찬성해야 될 것, 그걸 바로 분별을 해야 된다. 근데 많은 교인들이 세상 가치관에 따라갑니다. 성경적인 영적 기준이 없이 그냥 메뚜기 떼처럼 와 따라갑니다. 한국교회 교인이 뭐 몇백만, 천만, 800만 그러지만은 변화돼서 나라와 사회를 변화시키겠다는 성경적 가치관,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뜻을 바로 분별해서 바르게 실천하는 성도는 적은 거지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에 성령이 복음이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임했다. 큰 확신에는 5가지가 있다. 첫째는 구원의 확신, 둘째는 임마누엘의 확신, 셋째는 기도가 응답받는다는 확신, 네 번째는 천국 소망의 확신, 다섯 번째는 변화돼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도구, 일꾼이 돼야 된다는 확신, 이 확신 속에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을 은혜 중에 지나게 하셨습니다. 우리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임마누엘 주님 모시고 날마다 살아있는 제물로서 참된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여호와 아버지, 우리가 기도가 응답받는 복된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응답받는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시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천국 소망에 대한 확신을 품고 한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사도들로 사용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